블루베리요? 블루베리 몸에 좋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뭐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 <laughs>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있고 뭐, 뭐 저는 그래도 요리를 공부를 조금 했으니까 이제 안토시아닌이라는 게 이제 블루베리 중에서 이제 보통 껍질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 껍질에 들어있는 거를 보통 이제 phytochemical이라고, 이제 블루베리뿐만 아니고 모든 과일의 껍질 색깔이 있잖아요. 근데 그 거기 안에 있는 성분인데 블루베리는 이제 보라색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죠. 그래서 항산화에 좋고 눈 건강에 좋고, 약간 너무 요즘에는 매체에서 너무 많이 얘기를 해서 <laughs> 드시는 분들이 더 잘 아셔가지고 오히려 막 물어보시기도 하고, 저도 잘 몰랐거든요. 블루베리 품종, 그러니까 보통 대중적인 게 뭐 사과, 배, 복숭아, 뭐 포도 정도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어떤 품종이 있다라는 걸 많이 아셨는데, 지금 블루베리도 뭔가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지금 농장에 심어져 있는 거 제가 그때 한번 세봤던 열 몇 종류가 되더라고요. 블루베리 자체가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제일 많이 심어져 있는 품종이 북부 하이부시의 듀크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품종을 제외하면 그 같은 품종을 심어놨을 때 자가수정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굉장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한 품종만 심진 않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농가들이. 그냥 듀크는 그래도 좀 심어도 나머지는 다 이제 두 품종 이상을 많이 심으셔가지고, 뭐 따로 뭐 수분을 뭐 벌통을 가, 뭐 하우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노지는 보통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수분을 시키려고, 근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연적으로 그게 굉장히 확률이 떨어져가지고 보통은 이제 여러 품종을 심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뭐 부모님 앞으로 되는 거, 저 앞으로 되는 거 해서 한 천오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부모님은 전업 농업인이 아니시니까 근데 하루빨리 이제 놓고 싶어 하시죠. 저 지금은 이백 그램에 팔천 원이니까 키로에 사만 원 정도에 나가죠. 네네, 키로에 사만 원 정도? 보통 이제 밑에 이제 평야지에서는 유월 달이 피크고, 그래서 남원에서 로컬 내는 농가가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중생종, 만생종도 있어가지고 저희는 늦게 원래 한 이 주 정도 늦거든요. 근데 이제 중생, 만생도 있어서 그거가 나오니까 이제, 이제 혼자 지금 혼자 출하를 하고 있죠, 블루베리. 팔월, 구월 초까지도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 나오는 거는 많지는 않고 그 품종이 몇 개 있는데 그냥 그래도 좀 꾸준히 나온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조금 조금씩 갖다 내는 거고, 판매하는 건 솔직히 좀 수월하죠.
네, 그렇긴 하죠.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요리를 처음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하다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다른 걸 해보고 싶어가지고 호주로 유학을 가서 유학 생활도 좀 하고 <laughs> 다시 한국 들어왔다가 원래는 미국으로 다시 가려고 했는데 안 가고 잠깐 텀이 있었는데 행정고시 기초반을 한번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주변 추천을 해줘가지고 한번 한 달 동안 들어봤는데 공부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행시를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네, 그래서 행정고시 준비를 총 사 년 정도 하다가 마지막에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접고 내려왔죠.
아, 정말요?
내려와서 처음에는 이제 농사를 지려고 내려왔다기보다는 그냥, 그냥 좀 건강도 좀 회복하고 이러고 이제 다시 공부를 하든 아니면 다시 유학을 가든 하려고 했는데 이제 부모님이 원래 취미로 이제 농사를 지셔가지고 같이 따라다니면서 좀 해보다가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해가지고 농사를 시작하게 됐죠. 네, 원래 요리 고삼 때 요리를 처음 시작했죠. 운이 좋게 대회에 나가서 입상을 하면서 미국에 갈 기회가 생겨가지고 미국에 있는 대회에서도 본선에서도 입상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좀 잘 맞나? 재밌다로 시작했는데 군대를 취사병으로 갔다 왔는데 <laughs> 또 부대가 또 논산훈련소여가지고 식수가 거의 한 이삼천 명 되는 단체 급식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좀 요리사의 꿈은 그때 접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냥 뭐 컨설팅? 요리 외식업 컨설팅을 원래 꿈꾸고 호주로 이제 경영을 공부하러 호주로 갔었죠. 하고 경영을 마치고 이제 미국에서 마케팅을 전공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그 안 가고 이제 공부를 다른 공부를 또 시작했죠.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도 고향에 내려오니까 고향 친구들도 있고 만날 사람들도 있고 뭐 부모님도 계시고 해서 좋기도 하고 이제 농업을 시작하면서 이제 사이치 활동도 시작하고 지금은 이제 청년즈음 활동도 하고 있어서 사람들 만나고 얘기도 들어보고 얘기도 나누면서 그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람 만나는 것 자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좋은데 근데 농업은 솔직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맞게 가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고민이 지금도 되게 많아요. 블루베리는 제가 선택해서 시작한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계속 블루베리를 더 해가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많이 알아보고 찾아보기도 하고 공부도 하는데 아직까지 좀 약간 확, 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그게 참 어려웠고 나머지는 아직까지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정답도 없고, 그다음에 같은 작물을 하더라도 하시는 분들마다 방식이 조금씩 다 다르니까 옳고 그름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딱 뭐 관행적으로 하는 게 무조건 옳다도 아니고, 뭐 새로운 농법을 도입하는 게 무조건 옳은 것도 아니고, 이거를 잘 조절해야 되는 게 제 일인데 아직까지는 저도 약간 많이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노지에서만 재배를 하고 있으니까 장마철이나 이럴 때가 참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과피가 얇아가지고 물 맞고 나서 바로 수확해서도 안 되고 좀 마르고 따야 되는데, 이게 길어지면 또 그 안에서 또 물러버리고 수분이 너무 많아지면 터져버려가지고, 그래서 좀 시설 생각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고민 중이에요. 블루베리 자체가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날씨 기후변화 때문에 이게 노지 재배는 언제까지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하더라도 여기선 안 하더라도 이제 밑에 쪽 내려가서 하우스를 지어서 시설로 블루베리를 하든지 아니면 아, 생각은 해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블루베리가 괜찮은 것 같아서 당분간은 여기서는 계속 블루베리 유지할 것 같아요. 아직은 저희 지금 나오는 거는 저희도 생산량이 아직은 모자라가지고 혼자 파는데도 모자라서 조금 더 늘려도 될 것 같긴 한데 됐을 때가 문제인 거죠. 그래서 시설에서 일찍 나오고 늦게 나오는 걸 할지 아니면은 아예 늘려서 이제 사람을 쓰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사람 쓰는 것보다는 시설하우스가 더 큰 것 같아요. 제 생각은. 투자라고 생각을 해야죠. 인력 소모를 꾸준히 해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 구해질 수도 있고 안 구해질 수도 있고 이러면은 이제 아예 수확을 못 가져가면 거기에 대한 손해가 더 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좀 저어서 이제 나눠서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지금 고민이 많죠. 요즘에 제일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있는 거부터 좀 잘 해놓고 생각을 해보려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지금 있는 거 작은 나무들이 너무 많고 뽑아내고 새로 심은 나무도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은 이거부터 좀 잘 키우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될 때, 될 때쯤 이제 늘리던 뭐 하려고 생각. 물어 여쭤보면 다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좀 급하게 늘리지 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급하게 늘릴 생각은 없어가지고 아직까지는 결혼도 안 했고 뭐 누구 먹여 살릴 걱정은 아직 안 해도 되니까. 해주고 싶은 말이요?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요?
진짜 솔직하게.
기반이 없으면 정말 생각을 많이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기반이 없으면. 그러니까 원래 부모님이 농사 지는 게 또 아니고, 아니면 뭐 고향에 뭐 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새로 내 자본을 가지고 시작해야 된다고 하면 모든 것을, 그러면 정말 심사숙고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만약에 고향 땅이 아닌 타지에서 이제 귀농 생활을 시작하려면 더 많이 준비하고 생각을 해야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그게 진짜 많이 느껴요. 저도 와보니까 이제 뭐 애초에 이제 부모님이 농사 지시고 이제 본인도 농사를 질려서 이제 대학을 뭐 한농대를 나오든 이렇게 해서 농사 지는 분들 아닌 사람들, 막 아예 생판 없는데 내려온 분들 이렇게 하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따라잡기도 쉽지 않고 내 출발선 자체가 너무 다르니까 거기에 대한 그런 것도 많이 오고, 저는 그나마 감사하게 부모님이 농업을 전업을 하, 하시진 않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땅이 있어가지고 쉽게 접근한 편이어서 그런데, 아닌 친구들 뭐 주변 사람들 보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그 귀농귀촌 강의를 한번 서울로 갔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네, 갔었는데 이제 얘기를 많이 해보면 이제 젊은 사람들도 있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이- 계시잖아요. 이제 네, 퇴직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돈도 어느 정도 있고 하니까 이제 좀 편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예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한테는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도 제가 지금 안정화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쉽게 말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하게 된다면 정말 많이 찾아보고 많이 다녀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뭔가 블루베리면 블루베리 농가를 많이 찾아가보고, 뭐 포도면 뭐 포도 농가도 많이 가보고, 뭐 사과면 사과 농가도 많이, 좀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 자기가 스스로 정해서 공부 많이 해보고 해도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시작해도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시작하기 전에 블루베리가 저희 집에 있는데도 원래 많이 있었는데 많이 없앤 거거든요. 그런데도 많이 가봤어요. 왜냐면 시설 하우스는 안 해봤으니까 집에서도 많이 가보기도 하고, 노지도 많이 가보기도 하고, 뭐 품종이 다르니까 뭐 무슨 새, 새로운 품종이 뭐 있나도 많이 가보고, 새로 많이 사와서 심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품종이 여러 개 있는 것 같긴 한데.
테스트 삼아 심어보는
네네. 해서 여기 이제 잘 맞는 거를 키워야 되니까 뭐 같은 비슷한 부류라고 하더라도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더라고. 잘 자라는 게 있고 그런 것도 알아볼 겸 네, 많이 가보기도 하고 <laughs> 하죠. 뭐 그렇다고 막 제가 막 엄청 막 열심히 하고 막 그러진 않는데 그냥 될 수 있으면
열심히 한다고 그래야지.
아, 열심히, 그러니까 그 열심히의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농업이 제가 열, 열심히 하고 있는 게 맞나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표가 매출이 지표냐 아니면 뭐 노동의 시간이 지표냐가 아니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아직 제가 제 스스로가 만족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완벽주의 성향이 조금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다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농업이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약간 스트레스가 초반에 조금 심했어요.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되고, 이때 수확했으니까 이제 며칠 뒤에 수확기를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야지 했는데 이제 노지자다 보니까 날씨 영향을 많이 받아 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그렇다고 미리 따기에는 좀 덜 익은 것 같고, 비 온다니까 안 딸 수는 없고 막 이래서 여기에 대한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었죠. 근데 지금은 아, 이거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구나, 내가 이것까지 하려면 시설을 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laughs> 하고 그냥 포기했죠. 날씨까지는 내가 이제 어떻게 할 수 없겠구나, 노지 재배하면서는 그냥 이제 되는 대로 하자. 약간 지금은 그 부분은 약간 많이 내려놓는 거죠. 종교가 없어서 뭐 기도하고 이러진 않는데
블루베리를 많이 팔면 많이 사달라거나 뭐 그런 거 안 해도 돼? 알아서?
그건 이제 제가 스스로 해야죠.